안녕하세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애관영자입니다. 오늘은 원래 센지 무라마사 vs 영영 에미야 영상을 올리려고 했는데 생각보다 시간이 오래 걸릴 것 같아 이 영상을 먼저 만들었습니다. 오늘 영상은 세이버 알트리아의 반전체, 세이버 알트리아 얼터에 관한 소소한 정보를 알려드리는 영상을 만들어봤습니다. 영상 재미있게 봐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세이버 얼터, 페이트 스테이나이트 헤븐즈필 루트에서 처음 나온 세이버가 앙그라 마이뉴에게 먹혀버려 변한 반전한 모습입니다. 이상의 왕이 되어 브리튼을 지키기 위해 힘을 절제하지 않고 모든 것을 힘으로 압제하는 폭군으로서의 면모가 드러난 상태이죠. 첫 등장 페이트 스테이나이트 게임 헤븐즈필 루트에서 그냥 세이버로 불렸기에 세이버와 구분을 짓기 위해 흑화 세이버로 불렸다가 나중에 나온 페이트 얼리미티드 코드 및 다른 작품에서 세이버 얼터네이티브, 줄여서 세이버 얼터라는 게 공식화되며 현재에 이르게 되었습니다. 세이버 얼터라고 많이 불려지지만 보통 흑밥이라고 많이 불리죠. 제가 전편 세이버 알트리아 편에서 말했듯이 알트리아는 용의 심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당연히 세이버 얼터 또한 용의 심장을 가지고 있죠. 그래서 마력량이 어마어마하다고 합니다. 파괴력 한정으로는 본래 세이버 이상이라고 할 수 있다고 하는데요. 얼터계 서번트의 근본 캐릭터, 처음 나온 얼터 서번트인 만큼 뒤에 나오는 얼터 서번트들에게 많은 영향을 주었고 인기도 엄청나다고 할 수 있는데요. 올바르고 굳은 기사도를 가지고 있는 세이버와 다르게 자신의 욕구대로 행동하며 먹고 싶을 때 먹고 자고 싶을 때 자고 때리고 싶을 때 때리는 폭군적인 모습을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또한 페구오 신주쿠 시나리오가 나온 직후 잔다르크 얼터와 엮이는 일이 많아졌죠. 에미야 얼터 실장 이후로 이쪽과도 꽤나 엮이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또한 근본 커플 에미야 시로 X 세이버와 다르게 이쪽 세이버 얼터 쪽은 페이트 그랜드 오더의 주인공 호지마루 리치카와 엮이는 경우도 있다고 합니다. Status 보구를 알아보기 전에 전투력을 알아보도록 하죠. 기본적으로 세이버 얼터가 강한 이유는 검사로서의 능력이 아닌 용의 심장으로 인한 방대한 마력량입니다. 캐스터 쿠울린, 케울린의 언급에 의하면 마력 방출로 날아다니는 세이버 얼터의 한방한방은 엄청 묵직해 방심하다가는 상반신째로 날아간다고 언급을 하는데요. 안 그래도 강한 최상급 서번트 기사왕이 파워업한 모습입니다. 영화 헤븐즈필에서는 막대한 마력량으로 버서커를 압도했었죠. 세이버 얼터가 본편 세이버보다 월등히 강한 이유는 성배 백업과 함께 무한에 가까운 마력이 그를 매우 강력하게 만들어줍니다.
비록 대마력, 직감 스킬이 일 단계 다운되고 민첩, 행운이 매우 많이 떨어지는 너프가 있으나 막대한 마력량을 이용한 공격 능력과 방어 능력은 그 단점들을 모두 씹어먹고 세이버를 훨씬 능가하게 해주죠. 또한 흑화한 마토 사쿠라에게서 나오는 막대한 마력은 연비가 나쁘기로 유명한 엑스칼리버를 무차별 난사할 수 있게 만들어줍니다. 대성부구를 난사한다는 시점에서 진짜 통상 서번트와는 격이 다르다는 것을 알 수 있죠. 세이버 얼터의 status는 마스터 호지마루 리츠카, 마토 사쿠라 둘 다 같습니다. 근력 A, 내구 A, 민첩 D, 마력 에이 투 플러스, 행운 C, 보구 에이 투 플러스로 근력, 내구 모두 최상인 A랭크에다가 마력은 에이 투 플러스라는 매우 높은 status를 가지고 있습니다. 패스나 캐스터 마력이 A 플러스인 것을 봐서 세이버인 알트리아 얼터가 에이 투 플러스인 것은 매우 엄청나다는 것을 알 수 있죠. 또한 아까도 말했지만 민첩과 행운이 낮은 게 눈에 보이네요. 민첩이 낮은 탓인지 작중에서는 막 빠르게 움직이는 것보다는 엄청난 마력량으로 인한 화력으로 고정포대 같은 전투를 하는 편입니다. 세이버 얼터의 보구는 약속된 승리의 검 엑스칼리버 모르건입니다. 랭크는 에이 투 플러스, 종류는 대성부구입니다. 엑스칼리버는 소유자의 마력을 변환하는 증폭기이기 때문에 흑화한 세이버의 성검의 빛도 검은색이 되어버렸습니다. 그렇지만 성검에서 마검으로 타락한 것은 아니라고 하네요. 원래 엑스칼리버가 선과 악의 양면을 모두 지니고 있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이름이 엑스칼리버 모르건인 이유는 모르건 르 페이에서 유래가 되었다고 합니다. 진명 개방을 했을 경우 극장판에서는 들판이건 아인츠베른의 성벽이건 한방에 휩쓸어버렸습니다. 이 연출로 봤을 때 진짜 엄청난 화력이라고 볼 수 있겠죠. 기본적으로 다들 아시다시피 마력을 방출해 쏘는 엑스칼리버의 검은 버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이렇게 세이버 얼터에 관해 알아보았는데요. 여러분들은 세이버 얼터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댓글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이고요. 저는 다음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